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험한 길이
안녕하세요. 이천십구 년 어, 익산팀 팀장, 팀장을 섬긴 이원혁입니다.
골짜기가 메워지는
가장 좋았던 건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제 마음을 온전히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, 그리고 제가 저희 청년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정말 많이 기도하는데 정말 너무나도 젊고 이쁘고 멋지고 능력 있는 우리 능력 있고 신실한 우리 후배들을 보면서 많이 기뻤던 것 같습니다.
주의 사랑을 외치게 해.
한 가지 있다면 각 이제 저희 각 팀장들이 힘들어하고 지쳐있을 때 많이 마음이 아프고 힘, 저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익산은 전국에서 가장 높은 복음화율을 자랑하는 곳이지만은 동시에 원불교 총본부와 원광대, 원광대학병원이 있고 익산시에는 기독교와 원불교의 대결이 치열한 지역입니다. 어, 심지어 요즘 최근에는 익산시의 신생아 출생률도 낮아지고 젊은이들은 그 다른 지역으로 직장을, 일자리를 구하러 나가면서 인구 저하가 많아지고 있고요. 심한 도시로 치열한 영적 전쟁이 지금도 계속되는 도시로 영적 전쟁에서 꼭 승리하여 지역을 복음화로 전도할 수 있기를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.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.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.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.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지고 골짜기가 메워지는 새로운 하늘과 땅.